배우자의 불륜을 발견한 분들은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죠. 그럴 줄은 몰랐다. 바람 피는 분들은 정말 치밀하게 행동하다 보니 잘 들키지 않죠. 그래서 오늘은 바람 피우는 연놈들 구십오 퍼센트는 이렇게 행동한다. 배우자의 불륜 징후 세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휴대폰에서 상간자 이름 바꾸기. 바람 피는 분들은 일상과 다르게 행동하면 배우자가 눈치챌 거란 걸 잘 알아요. 그래서 더 평소처럼 행동하려고 노력하죠. 갑자기 휴대폰 잠금을 걸거나 비밀번호를 바꾸면 의심받을 수 있으니 그대로 두면서도 그 안에서는 철저히 관리합니다. 예를 들면 집에 들어오기 전에 문자와 통화 기록을 미리 싹 지우거나 상간자 이름을 친구나 직장 동료 이름으로 저장해둡니다. 집에 있을 때는 연락하지 않기로 미리 약속을 맞춰두는 경우도 많아요. 실제로 이런 치밀함 때문에 카톡이나 통화 기록을 증거로 잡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여기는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좀 있는데요. 변호사 상담을 할 때 아내분들은 남편의 카톡과 통화 내용을 증거로 많이 가지고 오지만 남편분들은 그런 분들이 잘 없습니다. 두 번째, 외모에 갑자기 신경을 쓰기 시작한다. 불륜을 시작하면 외모 변화가 두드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평소에는 추리닝 차림으로 다녔던 배우자가 갑자기 정성껏 옷을 차려입고 향수를 뿌리기 시작했다면 그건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농담 삼아 바람났냐? 고 물었다가 정말 불륜이 맞았다는 분들도 많죠. 평소보다 자신을 꾸미는 모습이 부쩍 늘었다면 한 번쯤 의심해볼 필요가 있어요. 세 번째, 외부 활동이 많아진다. 평소 친구들을 잘 만나지 않던 사람이 갑자기 약속이 많아진다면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이라고 했지만 사실은 상간자와 데이트를 하거나 여행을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심지어 친구가 협조해서 거짓 알리바이를 제공해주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이나 약속을 이유로 집을 비우는 일이 잦아질수록 혹시 숨겨둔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배우자의 불륜은 평소와 다른 작은 변화들에서 알아낼 수 있습니다. 일상 속 작은 변화들이 모이면 의심할 만한 징후가 될 수 있습니다. 핸드폰 관리, 외모 변화, 외부 활동 증가 같은 사소한 변화가 반복될 때 그게 우연만은 아닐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